안녕하세요. 코난이에요. 코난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도일이한테 문제가 많은 거야. 코난은 어려서 귀엽기라도 하지. 혜미야, 괜찮아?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
뭐?
이거였나? 이거였나?
오, 완전.
뭐였나? 뭐였지? 이거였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춤을 잘 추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요?
와, 제 쇼츠 보고 지금 춤을, 와, 제 춤이 그렇게 영향력이 있었군요.
맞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코난이에요. 명탐정 코난에서 코난 역할을 맡고 있는 24년차 성우 김선혜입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에서 제 성격과는 다르게 못된 역할을 했었던 배우 김선혜이고요. 지금은 또 제가 유튜버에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김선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빵을 좋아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또 이번에
아, 또 우리 은별님 진짜 이런 호두 과자, 빵, 떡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먹으면서 해도 되는 거죠?
네, 당연하죠. 이게 근데 또 그냥 호두과자가 아니라 슈크림 호두과자.
어? 그러니까 초콜릿이 들어있어.
<laughs>
대박.
코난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네네네.
실제 연기로까지 보여주신 자료를 저희가 확인을 했었어요. 코난으로서.
요즘 학교 앞에 수상한 사람이 돌아다닌다는 제보가 있어서.
쟤 언제 짝짝, 어머! 이제는 유정 씨라고 해야 되겠다. <laughs> 십몇 년 전인데 오늘도 마기레라는 저 김유정 씨가 이제 마기레라는 주인공이고 제가 저 학교의 선생님이에요.
네.
학교 선생님인데 이제 <laughs> 저렇게 가끔가다 코난으로 저 작품을 연출하는 제작한 PD가 코난을 그때 더빙 PD이면서 저 작품도 했었던 거라서 <laughs> 어쨌든 이 친구들이 다 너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네요, 사실.
아, 오. 남다른. <laughs> 그러면 지금 이 대사를 2023년 버전으로 한번.
<laughs> 잠깐만요. 네네. 교장 선생님 전달 사항이 있어서 왔다. 요즘 학교 앞에 수상한 사람이 돌아다닌다는 제보가 있어서 오늘 노란 옷을 입고 왔어야 돼. 아, 진짜.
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조사를 한 성우님의 TMI 제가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네.
김선희의 김씨는 광산 김씨이다. PD님과 같은 <laughs> 동성동본이세요.
진짜요?
<laughs>
과거에 여군을 꿈꾸셨지만, 네, 근데 훈련하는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접으셨다.
아, 저 여군을 꿈꿨지만 모든 사람이 그럴 거야.
어떤 영상이었던 거예요?
그냥 그 땅도 짚고 뭐 이렇게 뭐 어디 날아가기도 하고 고소공포증도 있고 그리고 일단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바로 당장에 포기하고 안녕히 계세요.
맞아, 맞아. <laughs> 아, 네네네. <laughs> 덕분에 지금 이렇게 성우로서 그건 또 저희한테는 되게 감사한 일이죠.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동기분들 중에 같은 이름이 이제 정선혜 성우님이 계셔서 큰선 작선이라고 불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네, 선에 있죠. 정선. 맞아요, 네. 큰 선, 짝선. 딱히 큰 선, 짝선이라고 부르지 않아도 선혜야라고 불러도 누구를 부른지 알아요.
정말요?
그냥 느낌상 알겠더라고요.
뭔가 선혜야 이렇게, 뭔가 선혜야 이렇게 하는, 아, 이런 건 아닌가?
아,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분위기상 저 선배님이 나를 부르는지 얘를 부르는지 느낌상 아는 거야. 그런 로망은 필요 없어요. 네.
펜트하우스 3에서 산부인과 의사로.
네. 박상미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다음 화에서 그 상대 역인 분이 바로 <laughs> 돌아가셔서 오윤희 역할이 바로 돌아가셔서 코난의 저주라고 불린다는 <laughs> 이야기가.
그런 것 같아요. 돌아가셨어요. 네. 그 뒤에 얘기를 들었는데 감독님도 사실 제가 코난 성우인 거 전혀 모르셨고, 아, 모르셨죠.
아, 정말요?
녹화하러 갔을 때 요즘 성우 일을 하고 계세요? <laughs> 7인의 탈출이라는 지금 드라마를 하고 계신다는데 어떻게 뭐가 안 될까요?
또 상대 역이 누가 죽어야 된다면.
아, 아니야. 코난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코난이 있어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건 아니지만 사건이 해결되는 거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바꿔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한번 맡아보고 싶은 역할이 현빈의 어머니 역할.
네. 아, 언제, 아, 섭섭치, 아, 그거.
섭섭치 않게 넣었어. 아, 이게 아닌가요?
박준금 배우님의 대사는 사실 별로 기억이 나는 건 아니지만 제가 현빈 씨가 너무 제가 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현빈 씨랑 연결될 수 있을까로 했을 때 가장 측근인 사람, 엄마, 이모, 그런 걸 하고 싶다는 거죠.
그 드라마 마녀의 게임.
네, 마녀에게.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던 중에 기사 헤드라인이 좀 애매하게 나가서 돌아가신 걸로 오해하던 분들이 계셨다는 이야기를.
네. 네, 맞아요. 많았죠.
네.
많았다기보다. 저는 당연히 그거를 오해할 거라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네.
뒤에 근데 마녀의 게임이라고 너무 조그맣게 써 있고 앞에 김선혜 투신, 뭐 약복용 뭐 이런 것만 앞에 크게 써 있으니까 제 아이의 이제 영어를 가르쳐 주시던 영어 학원 원장님이 장례식장 가야 되나?
<laughs> 아이고.
<laughs> 하시다가 알고 있는 모 방송국 PD님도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지금 고민을.
저 그래서 아니 PD분이 그거를 일반적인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건 내가 그럴 수 있다 치지만 PD님이 그렇게 오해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아니 그러니까 선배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이러시면서 이슈화돼서 재밌긴 했어요. 그걸로 해서 계속 연결이 되길 바라는 거죠. 저의 이름이 언급되기를 바라는 거죠.
긍정 에너지를 저희 채널에서 강수진 성우님께서 코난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다른 생각은 크게 안 드는데 다만 그런 생각은 늘 자주 해요. 초딩이 시체를 너무 좋아한다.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어린이 탐정단들도 그렇고 얘네들이 아주 한 20년 동안 크지도 않고 사건들을 접하다 보니까 아주 간이 부었구나.
그죠?
코난의 사실 본체는 도일이잖아요.
그죠?
도일이한테 문제가 많은 거야. 코난은 어려서 귀엽기라도 하지. <laughs> 그리고 항상 보면은 굉장히 굉장히 신비주의야. 하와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선배님 죄송해요. <laughs> 나도 살아야 되잖아.
이것도 굉장히 코난과 관련된 뭔가 버킷리스트 같은 거나 뭐 소원이나 뭐 아니면 바램 같은 게 있으실까요?
<laughs> 버킷리스트? 제가 코난에 나오는 제가 좋아하는 OST, 그리고 투표를 통해서 좋아하시는 OST를 또 제가 몇 곡을 불러드렸는데, 그것과 함께 저의 가장 큰 버킷리스트는 코난 마을에 가다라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의 하나예요.
소름 돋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일본의 그 아오야마 고쇼 그 작가님의 생가가 있는 곳이 도토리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그 코난 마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그걸 있다는 걸 몇 년 전에 알았는데, 처음 그걸 들었을 때 아, 나는 꼭 여기를 코난 성우로서 가보고 싶다라는 계획을 세웠었거든요.
어떡해.
채널 김선혜에서 저희 대표님과 함께 계속 계획을 세워놨었는데 그게 이번에 좋은 기회로 가게 됐어요!
江戸川コナン役を務める人気声優がこのほど鳥取県を訪問。実際にあの名台詞の韓国バージョンを披露してもらいました。
코난 외에도 사실 맡으신 캐릭터 정말 정말 많잖아요.
네. 많죠.
다 소개해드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아서 8개의 캐릭터를 준비를 해봤어요.
정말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시는, 자, 첫 번째, 짤랑이와 <laughs> 게임 원신의 가무 캐릭터.
짤랑이를 다른 후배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무로 하겠습니다.
다음.
간자키와 블랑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저는 간자키 역할할 때 너무 행복했어요. 저 캐릭터가 중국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하고, 그리고 되게 못되기도 했는데 되게 마음이 여린 역할이기도 하고, 비밀번호 이런 걸 간자키라고 한 적도 있어요.
정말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되게 만인의 미움을 받았더라고요, 블랑카가. 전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아따마마의 <laughs> 나미. 그리고
선남이랑 은혼의 사라. <laughs> 선남이 어른스러우면서도 마음이 따뜻한 저 선남이라는 캐릭터 정말 좋아해요.
맞아요. 자, 다음 학교 괴담.
미더핑이랑 저 일단 마리아 하겠습니다.
네.
저 미더핑 정말 귀여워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네.
<laughs> 초통형이잖아요.
그죠, 그죠.
<laughs>
근데 저 마리아는 사실 오늘날 제가 가무 역할을 하는데 정말 큰 기본이 된 역할이기도 하고, 풀이 풀리고 맡았던 정말 예쁜 <laughs> 캐릭터.
자, 그럼 대망의 <laughs> 마리아와 간자키. 둘 다 너무 팔색조 캐릭터에다가 과연 마리아로!
네. <laughs> 저 마리아 할게요. 저 친구가 여리고 감수성도 풍부하고 눈물도 많고, 그리고 그러면서 강함도 있고, 저는 마리아의 여러 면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혜미야, 괜찮아? 다행이다.
지금 이제 성우라는 역할을 수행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지금 이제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성우죠. 네. 네네.
두 가지 직업에 대해서 뭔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가 좀 달라질까요?
마인드가 달라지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성우라는 직업은 20몇 년 동안 계속 해왔던 거기 때문에 성우 쪽에서는 제가 뭔가 배우려는 자세보다 뭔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하던 걸 잘 해야 되겠다는, 근데 이쪽 배우에 가서는 배워야겠다는 자세가 좀 더 많아요. 어느 위치에서 뭘 해야 되지? 이렇게 사람을 관찰하게 돼요. 그래서 저한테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이라 함은 배우 쪽에 가서도 제가 생활화 될 수 있을 만큼 녹아 들어야 되는 게 저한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초심자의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정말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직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기를 좀 무서워하고 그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조금 고민이 많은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네네. 네. 사실 저한테도 뭔가 도전을 많이 하고 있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계시는데 사실 저는 뭐 도전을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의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극복하고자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했던 거거든요. 덜 완벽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연습하는 부분들을 좋게 봐주시는 누군가가 분명히 주위에 있을 거고, 이러면서 어떤 기회들이 저절로 찾아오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딱 기회를 딱 잡았을 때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나서 제가 좀 더 완벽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저도 늘 불안하거든요. 배우로서도 괜찮은 배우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막 이런 거에 대한 되게 불안함이 있지만, 불안해 어떡하지? 라고 하면 그냥 그 자리인 거잖아요. 안 불안하게 하기 위해서 뭔가 조금이라도 연습하고 조금이라도 더 해보고 하다 보면 이게 조금씩 발전되는 모습들이 보이는 건데, 내가 뭔가 더 해야 될 거, 그런 것들을 더 생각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간 김선희로서 <laughs> 나아가고 싶은 인생의 목표나 혹은 꿈이 있으실까요?
아, 네네. 인생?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사는 거? 뭐 이런 것들. 오늘 이 순간이 행복하고 그냥 내가 만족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불안하고 뭔가 뭐 쫓기는 듯한 이런 걸 조금 벗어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 선혜야. <laughs> 그렇다면 선혜야?
그렇다면 이렇게 선혜야 라고 말씀하신 그 김에 <laughs> 미래의 김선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나 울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아, 그냥 딱 한마디죠, 뭐. 선혜야, 사랑해. <laughs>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정말 오늘 은별님 처음 봤잖아요.
아, 네, 그죠.
근데 오래 알고 지낸 동생처럼 되게 편하고 재밌었어요. 근데 오히려 내가 은별 씨한테 뭔가 질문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쨌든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래서 되게 막 채널 김선혜 우리 은별님 오실 건가요?
다음에 그러면 채널 김선혜 불러주시나요? 저는 언제든.
네. 아, 맞다.
<laughs>
저 채널 김선혜. <laughs> 지금 유튜브 채널 김선혜 하고 있는데 채널 김선혜 꼭 놀러와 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맞아요.
은별님도 언젠간 나타나실 거예요.
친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